안녕하십니까, 강영천입니다. 저희들이 다이빙을 하고 나서 감압병 같지는 않고 왠지 몸이 좀 으슬으슬하고 마치 내가 감기에 걸렸나 이런 느낌이 드는 그런 증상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저도 당연히 느껴봤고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2019년 11월 30일, 사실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그때 한번 전화를 받고는 이것에 대해서 한번 소개시켜 드리는 게 좋겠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 앞에 제가 보니까 17년 8월 30일에도 저한테 전화를 주셔서 그런 것을 받은 적이 있어서 제가 이 내용을 정리해서 페이스북에 한번 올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제가 이번에 다시 영상으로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대충 보면 다이빙을 시작한 해가 이렇고요. 매번 첫 번째는 괜찮았는데 두 번 내지 세 번째 다이빙을 하고 나와서 잠깐 있다가 한 서너 시간 후부터 왠지 감기 증상 같은 게 느껴진다고 합니다. 저희들이 감기가 있으면 몸에 오한, 약간 이렇게 몸이 으슬으슬한 거요. 그 다음에 근육에 힘이 빠지고 몸살 걸린 것 같고 기운이 없다든지 하는 이런 것들이 왔다가 거의 대부분이 그날 저녁 자고 나면 또 사라집니다. 그래서 이분의 경우는 그 다음날 병원에 가서 이 검진을 받았는데도 특별히 이상이 없었고, 해외 다이빙을 한 3 내지 4일 이렇게 장기간에 걸친 다이빙 할 때는 이런 증상이 매일 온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게 아주 전형적인 다이빙 후에 오는 감기 유사 증상에서 포함되겠습니다. 그래서 원인과 증상, 그 다음에 저희들이 할 수 있는 예방 혹은 치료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원인은 몇 가지가 의심이 됩니다. 첫째, 이게 압축공기니까요. 고압의 압축공기를 우리가 심호흡해가 툭 들어 마시면서 폐에 약간의 어떤 상해를 주는 게 아닌가. 폐라고 하면 폐포인데 그중 일부에서 어떤 상해를 받는 게 아닌가. 그 다음, 많은 다이빙을 하면서 특히 호흡기 불량이 있는 경우, 또 혹은 호흡기 불량이 없이 마우스피스가 좀 문제가 있어도 자꾸 입안으로 염수가 들어오고, 그것이 저희들이 호흡을 할 때 폐로 소금기가 들어가면서 염수흡인 증후군이라고 이런 병이 올 수 있습니다. 이것은 제가 감압병에 대해서 소개시킬 때 염수흡인 증후군이라는 제목으로 별도의 영상을 만들어서 유튜브에 올려놓은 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감압병이 아주 경증이라면 피로하고 감기 기운 비슷한데, 이 감압병 때는 특징적으로 몸에 한기, 열이나 이런 것은 느끼지 않습니다. 어떤 분이 다이빙 전에 감기가 걸렸는데, 이제 다이빙 하다 보면 열대지방이라도 수온이 28도, 9도도 오래 하면 그게 춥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러면서 발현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경우는 꽤 오래 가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자고 나면 괜찮다기보다 그 다음날도 감기 기운처럼 계속 남아있을 수가 있겠죠. 조금 심각한 것이 호흡기 자체, 이 호흡기 2단계 아니면 심지어 1단계라도 어떤 나쁜 균이 포함되어 있었다면 저희들이 호흡을 하면서 이 놈들을 저희들 폐 속으로 밀어넣는 게 되죠. 이것이 실제 감기를 일으킬 수도 있고 감기 증상을 나타내게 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 다음 특히 이 찬물 다이빙을 하게 되면 이 몸에 저체온증이 오고요. 이 저체온증이 있으면 내가 이 저체온으로부터 완전히 빠져나올 때까지는 감기 증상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흔히 저희들이 겪는 증상으로는 열이 가볍게 있고요. 기침도 하고 가래도 하고, 이때 폐 손상을 받은 걸 거고요. 몸이 상당히 피로하고 이것이 보통 하루 정도 지속이 되고 길어봤자 이틀 정도 갑니다. 실제로 감기가 와서 운이 없으면 일주일씩 고생하는 경우도 있는데 얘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게 예방하는 방법 혹은 치료를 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저희들이 다이빙 전에 건강을 잘 유지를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호흡 방법은 천천히 심호흡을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 고압의 공기를 하는 방식으로 들어 마시면 분명히 폐포에 상해를 줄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방법. 그 다음에 만약에 이게 오늘 잘 자고 일어나서 24시간이 지나도 이게 계속 되면 그냥 계시지 마시고 병원에 가서 진단을 받는 게 더 안전합니다. 그 이유는 염수흡인 증후군의 경우는 병원에서 치료를 받으셔야 됩니다. 일반적으로 흉부 엑스레이 같은 거 찍고 혈액 검사 이런 거 해보면 그것을 유추하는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증상이 나타나서 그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면 멀쩡해졌다 이러면 또 하거든요. 네, 저라도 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하루 이틀 지속되고 그 다음에 자고 일어나도 증상이 계속 있으면 다이빙을 중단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그리고 호흡기를 잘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 자기 자신의 장비를 꼭 소유하셔서 이것을 주기적으로 꾸준히 AS 받고 제일 좋은 상태로 유지를 하셔야지, 특히 마우스피스 같은 것도 유난히 많이 물고 뜯고 하시는 분들의 경우라면 자주 갈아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저희들이 이 다이빙 후에 앓는 감기 유사 증상에 대한 예방치료라고 할 수 있겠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통, 소염, 해열제 이런 종류를 가지고 여행하신다면 이런 걸 느낄 때 드셔도 됩니다. 보통 약을 드시게 되면 그 증상이 더 빨리 없어집니다. 그래서 제가 봐서는 약을 아낄 이유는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다이빙 후 유사 감기 증상이라는 제목으로 한번 준비해 봤고요. 이게 원인 중에는 감압병도 있다는 말씀 한 번 더 드리고요. 그 다음에 염수 흡인 증후군, 이것은 사실 심각한 병으로 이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장비를 잘 손질해서 안전하게 다이빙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